순이가 아파요 1편.
와.
순이야, 왜 울어? 열 재볼까?
알았어. 삐, 삐.
어? 38.9네? 열이 너무 높잖아. 당장 병원 가자.
싫어. 알았어, 그래도 갈게요. 흐흐. 병원 기다리는 중. 병원 지우다.
진료 보자.
네.
자, 의자 내립니다. 독감입니다. 주사 맞아야 돼요.
으바.
소독합니다.
주사납니다.
와. 끝났어요. 어? 집에 가는 중. 우, 친구가 놀았다. 뚜뚜 안 오.
의견 줄 알았는데 친구였잖아.
<laughs> 놀자.
침대로 변하는 중.
어, 침대 받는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오. 예. 어, 침대, 오, 받는다. 후이.
이거 소리.
우리 놀아. 우와. 다 놀았다.
이제 집에 가자, 뚜뚜.
응, 집에 가기 귀여워. 아니야, 맞는다. 으아. 다음은 2편에서, 다음 편에는 이제 숭이가 저한테 얼마요. 숭이 아프가 또 나중에는 숭이가 얼마니까 숭이 위로해도 돼요. 그러면 안녕. 2편에서 봐요. 안녕.